안녕하세요. 간단한 언어치료 팁을 하루하나 알려드리는 언어치료 일일 일 팁 시간입니다. 어, 아이가 혼자 놀려고 하고 있을 때 자연스럽게 어휘와 구문을 확장할 수 있는 활동을 소개하겠습니다. 아이가 이렇게 뽀로로 놀이만 하고 치료사를 놀이에 끼워주지 않습니다. 그때 살며시 이렇게 장소 사진을 옆에 놓아줍니다. 그리고 방해꾼을 데리고 나타납니다. 아이는 손으로 밀치려고 할 것입니다. 그때 치료사가 모델링을 해줍니다. 가! 주차장에 가! 그리고 여기로 보내버립니다. 다시 또 방해꾼이 나타납니다. 아이가 몇 번은 손으로 밀치려고 하겠지만 그때마다 모델링을 해주면 그 다음에는 아이가 이렇게 훑어보고는 마트 가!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또 방해를 하러 왔어요. 아이는 약국에 가! 하고 말합니다. 아이가 어휘나 구문에 익숙하지 않다면 모델링을 하고 따라 말하게 해도 괜찮습니다. 점점 연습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아이가 자발적으로 미미 집에 가! 주차장에 가! 약국에 가! 병원에 가! 방방 가! 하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.